네, 안녕하십니까. 자리가 협소해서 예, 카메라 앵글이 너무 가깝게 나오는 거 좀 죄송스럽고요. 예, 지금 계속 들물 상황이기 때문에 예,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 옆으로 지금 파도가 계속 치고 있어서 카메라를 어, 부득이 앵글이 이거밖에 안 나오네요. 자, 일단 포인트 도착을 했고요. 어, 지금 만조까지 한 시간 조금 안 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만조 전후 예, 무늬 오징어를 한번 노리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에기를 교체를 해야겠습니다. 어, 물이 안 가네. 여기는 날물 포인트라서요. 예, 물이 돌면은 오징어가 나올 겁니다. 지금 이제 아직 물이 안 돌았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계속 날물을 기다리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물이 안 가네요. 곧, 곧 물이 돌 것 같은데. 자, 이제 만조 시간입니다. 만조. 이제 물 돌면 이제 날물 나면서 예, 오징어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예, 이제 여기는 날물 포인트이기 때문에요. 조금 이제 집중을 해서 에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물 좀 간다. 물 더 가야 돼. 물이 돌면서 쭉 가줘야 됩니다. 여기 포인트는. 예, 돌아서 나가는 오징어들이 지나가는 예, 길목자리이기 때문에요. 이제 물이 나가면서 이제 오징어들이 돌아서 나가면서 예, 입질이 들어오지 않을까. 아까보다는 물이 조금 더 가요. 근데 물이 좀 더 가야 됩니다. 예, 지금 뭐 에기가 예, 많이 많이 손상된 에기로 예, 지금 바닥을 지금 긁고 있어요. 여기 바닥은 험해서 예, 바닥에 한번 걸리면 잘 안 빠지는 자리입니다. 아, 그래서 예, 오래 사용한 예, 많은 무늬 오징어를 잡아준 예, 에기로 지금 바닥을 이제 최대한 바닥에 가깝게 예, 그리고 바닥을 긁어 오면서 예, 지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물이 가는 그 속도에 따라서 또 침강 속도도 영향을 받기 때문에요. 그런 거를 꼭 감안을 하면서, 예, 이제 낚시를 하셔야 되고, 여기는 바닥에 닿는 느낌이 오면, 예, 바로 액션을 주셔야, 예, 밑걸림에서 빠질 수 있습니다. 조금 늦게 하게 되면 바로 박혀버려요. 예, 물이 차착하기 때문에. 예, 이제 아까보다는 물이 조금 더 갑니다. 예, 던졌는 곳에서 지금 생각보다, 예, 지금 흘러갔어요. 예, 물이 더 살아납니다. 이제 날물이 나면서, 예, 이제 오징어가, 예, 이 포인트에서 잡힐 황금 시간대가 지금 다가오고 있어요. 히트, 히트, 히트. 제가 얘기했죠? 예, 히트. 황금 시간대가 다가오니까, 예, 바로 시원하게 가져가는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사이즈 괜찮습니다. 네, 키로는 무조건 넘고요. 지금 드래그을 꽤 많이 조아놨기 때문에 노는 폼으로 봐서, 예, 이 킬로그램 오버가 될 것 같은, 예, 생각이 듭니다. 자, 자, 키로 중반하고요. 키로 초반이랑 이 킬로그램의 차이점은 어디에 있냐면, 이제 이 킬로그램 오버들은 중간중간에 계속 찹니다. 예, 그리고 특히나 조심해야 될 게, 발 앞에서 뜰채가 들어가거나 갸프가 들어갈 때도 얘네들은, 예, 한두 번 더 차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차고 나갈 걸 생각하면서 로드를 들지 마시고, 예, 로드 끝을 수면 쪽으로 내려서, 예, 차고 나갈 거를 대비를 하셔야 돼요. 예, 갸프로 빨리 찍으시려고 하지 마시고 충분히 이 오징어가 힘이 빠지도록, 예, 예, 그렇게 천천히 갸프를 넣으셔야 돼요. 예, 지금 오징어 위에 떴습니다. 떴는데, 예, 상당히 멀리서 입질을 받았고, 예, 좀 꽤 많은 거리를 차고 나갔기 때문에, 예, 들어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고 있어요. 예, 이제 오고 있습니다. 이 킬로그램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지금 끌려오는 폼을 보니까 이 킬로그램 오버면은 지금 한 번 더 차야 되거든요. 예, 일 킬로그램 후반대 정도 되지 않을까, 예, 예상을 해봅니다. 자, 일단 뭐 올라와 봐야 아는 거죠. 아우, 상당히 무겁습니다. 기분 좋네요. 자, 랜턴을 켜게 되면 오징어가 또 차고 나간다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랜턴을 켜고 나서 또, 어, 갸프가 들어갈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이렇게 차고 나가죠. 예. 예. 사이즈로 봐서는 이 킬로그램 될 것 같아요.
자, 네. 네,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십시오. 네, 이 킬로그램 오버입니다. 네, 이 킬로그램 오버네요. 어, 자, 이 킬로그램급, 예, 무늬오징어 구경 한번 하시죠. 예, 좋습니다. 예, 수컷이 먼저 나왔네요. 암컷이 더 있을 것 같고요. 예, 수컷이 나왔다라는 거는 아직, 예, 마리수를 더 잡을 수 있는 시간이 있다라는 거니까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게를 한번 달아보고요. 네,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십팔, 삼 킬로그램 이백, 오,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이백사. 네, 삼 킬로그램 오버 나왔네요. 아, 즐거운 에깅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간이 아직 물때가 남아있기 때문에요. 네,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이 포인트는 바닥과 쓰레기와의 싸움입니다. 생각보다 쓰레기가 많이 흘러와요. 예. 근데 삼 킬로그램 치고는 드랙을 중간에 차지 않아서, 예, 낮에 산란을 한다고 얘네들 힘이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원래는 한 이 킬로그램 중반만 넘어가더라도요, 이 킬로그램을 넘어가게 되면 중간중간에 또 차주거든요. 예. 오늘 삼 킬로그램 오버를 잡아서 기분은 좋지만, 예, 드랙을 조금 더, 예, 강하게 더 많이 차줬으면 하는 아쉬움은 좀 남습니다. 예, 사람 욕심이 끝이 없죠. 그렇습니다. <laughs> 예, 또 아까보다 조금 물이 또 약해지네요. 물이 강한 타임 때 입질이 들어왔어요. 시원하게 가져가는. 예. 이번에도 좀 물이 더 한번 살아나면서 강하게 갈 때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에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한 이십 분 정도, 예, 입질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활성도가 좋으면요, 바로 입질이 더 들어올 수 있는데요. 아, 주변에 있는 오징어들이 먹물 때문에 경계심을 가졌다면 한 이십 분 정도 입질이 없을 수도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에기를 이제 타입을 다른 걸로 지금 교체를 했고요. 베이트가 다른 걸로 바뀌면 이제 오징어가 경계심이 조금은 또 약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에기를 이제 교체를 했는데 일단 계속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어, 물이 아까만큼 세게는 안 가요. 예, 중간에 물이 한번 세게 갈 타이밍이 또 있을 겁니다. 예, 그때는 예, 집중을 많이 해서 또 한 마리 잡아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생각보다 물이 잘 안 가요. 에, 물이 가면은 나올 것 같은데, 에, 시간도 늦었고, 에, 오늘 뭐, 에, 삼 킬로그램 이백 무늬 오징어 잡았기 때문에 만족하면서, 에, 오늘은 이만 에깅을 접을까 합니다. 다음에 또 재미난 손맛 볼 수 있는 포인트를 찾아서, 예, 촬영을 하면서, 예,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괜찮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주도 자버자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